안녕하세요. 행운나비TV입니다. 2024년 3월 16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종합은 과거에 저지른 실수나 잘못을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조금씩 고쳐나가면 좋은 일이 절로 생깁니다. 실패를 인정할 때 한층 성장하게 됩니다. 애정은 처음은 더디고 어렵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나아가면 어려움이 해결됩니다. 극적인 해결보다는 조금씩 원만하게 풀어나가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은 사람들의 든든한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승승장구 진행됩니다. 독단보단 함께할수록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 종합은 철학 공부나 사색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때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분석하여 선택하면 좋습니다. 애정은 원하는 일을 성취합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바라는 소원들이 이루어지는 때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금전은 윗사람에게서 도움을 받습니다. 미처 해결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큰 해답을 얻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들, 종합은 성급하게 행동하면 큰 화를 겪습니다. 과욕보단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 차근차근 해나가는 편이 좋습니다. 애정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찾아옵니다. 금전은 밖보다는 안에 있을수록 좋습니다. 경솔하게 행동하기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내키지 않더라도 좋은 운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편이 현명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들, 종합은 대외 확장보다는 내실에 신경 쓸 때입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소소하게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애정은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는 모두 잃게 됩니다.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단 마음을 낮춰 겸손한 자세로 행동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은 해결할 일이 있으면 숨거나 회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하면 일이 풀립니다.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실천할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용띠분들, 종합은 흩어지고 정리되는 때입니다. 마음은 붕 떠있고 다소 산만해집니다. 변동과 이동이 많은 시기이니 적절히 잘 활용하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애정은 해가 지고 어두워졌습니다. 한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옛 친구 중에 도와줄 이가 있습니다. 용기 내어 도움을 청한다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들통날 위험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때이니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들, 종합은 주장과 고집은 잠시 마음에 넣어두고 지금은 주변 사람의 말을 듣는 편이 좋습니다. 현명한 사람의 말을 믿고 따라가면 혼자서는 발견할 수 없는 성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애정은 방심하다가는 힘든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 일을 기회 삼아 역전한다면 큰 발전과 개혁이 있습니다. 어려운 일은 그때그때 정리해야 문제되지 않습니다. 금전은 원하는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아 초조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을 갖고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들, 종합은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말로 누군가를 설득한다면 좋은 결실이 있겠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듬뿍 담아 덕담을 전해보세요. 행복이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애정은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불안합니다. 이유 없이 상대가 의심스럽습니다. 의심을 거두고 용기 있게 일어난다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금전은 명예나 재물이 풍족해지는 때입니다. 안정적입니다. 많이 소유한 만큼 베풀어야 탈이 없습니다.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욱 성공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양띠분들, 종합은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가면 원하는 바를 성취합니다. 애정은 곤경에 빠져 고민하다가 우연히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주저없이 움직인다면 원하는 대로 이뤄집니다. 떠오르는 대로 실천하세요. 금전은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가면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종합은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립시다. 실력을 갈고 닦으며 행복한 미래를 그려봅시다. 애정은 잠깐 주춤하나 이내 좋은 쪽으로 풀립니다. 꾸준한 대화와 소통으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해결이나 정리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금전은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자중하고 반성하며 다음 시작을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닭띠분들, 종합은 한 우물을 꾸준히 파는 모습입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원하던 샘물이 나옵니다. 한 가지 목표를 정해 끝까지 노력하면 좋습니다. 애정은 종교가 있다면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하면 좋습니다. 없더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하늘의 감흥을 받는 시기이니 보다 정성을 다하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상황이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묵묵하고 믿을 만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는 크지 않지만 안정적인 상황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개띠분들, 종합은 능력은 좋지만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하고 억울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애정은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받습니다. 금전은 갑작스러운 천둥으로 깜짝 놀랍니다. 두렵고 긴장되는 상황에 좌절합니다. 환경적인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강하게 나아가면 뜻하는 바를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돼지띠분들, 종합은 좋은 지위에 앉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어주고 응원하여 결실을 얻는 때입니다. 대인관계에 더 신경을 쓴다면 더 기쁜 소식이 찾아옵니다. 애정은 폭풍이 한 차례 지나갔으나 아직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사소한 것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금전은 노력 이상의 결실을 맺습니다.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좋은 시기일수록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크게 길한 시기이니 꾸준히 나아가면 성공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